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논에 가면, 정하선. 논두렁콩은 항상 내 발소리를 기억했다. 아침마다 반가운 눈물인 양 내 바짓가랑이를 적셔주는 애교를 부리고, 피는 볕 사이에 보일 듯 말 듯 자리잡아 내 눈을 피해 항상 딴전을 부린다. 귀신같이 몸을 감출 때도 있다. 못자리 하던 날 내 기도를 기억하는 나락은 가을까지 잊지 않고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하고. 네, 감사합니다.